<clears throat> 마지막으로 자, 마법 자동 나가게 하는 방법. 요거 모르시는 분들 꽤 있을 거예요. 마법 자동으로 어떻게 나가지? 분명히 마법을 눌렀어요. 스킬을. 스킬이나 아이템을 다 지정해 놨단 말이에요. 스킬이나 아이템을 다 지정해 놨는데 오토를 눌러도 안 써요. 뭔가 마법을. 한번 볼까요? 개미굴 한번 가보죠. 아무튼 오토를 클릭해도 에볼을 안 쏴요. 칼질만 해요. 이거 수동으로 그냥 눌러야지 에볼이 나가요. 자, 이걸 어떻게 설정하냐, 이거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자, 지금 마우스 제 거 보이시죠? 요걸 누른 상태에서 밑으로 내려요. 살짝 드래그. 그럼 계속 에볼만 나가요. 다시 한번 올려볼까요? 이렇게 하면 안 나가요. 스킬창을 누른 상태에서 밑으로 내리면 여기 이게 보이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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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파란색 요 상태가 되면은 계속 나갑니다. 계속 앱 떨어질 때까지 계속 나가요. 자, 요걸 어떻게, 어떻게 설정하냐? 스킬창에서 그리고, 아, 그리고 옆으로 이렇게 넘겨가면 또 스킬창이 또 있어요. 지정할 수 있는 게. 그리고 또 여기 보면은 제가 또 지정해 놓은 게 있는데 한번 볼까요? 스킬창에 자기가 이제 버프 같은 걸 지정을 해 놓는 거예요. 이렇게 한번 누르고 누르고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지정을 해 놓고 이걸 전부 다 자동으로 해놔요. 자동으로 해놓으면은 이게 떨어지면 저절로 다 겁니다. 그러니까 요걸 알아놓으시면 편해요. 버프 창들은 그냥 아예 이렇게 지정해 놓고 그냥 뒤로 빼놓으세요. 그냥. 자, 초기도 이렇게 해놓으면은 떨어지면 초기 먹습니다. 이것도 떨어지면 먹게 되고, 이게 자동 지정. 자, 여기까지 설명드렸으면은 기본적인 거는 다 설명을 드린 것 같아요. 이거 보시고 리니지M 게임 하시는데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